코인버스에서 알려드리는 반드시 알아야 할 코인 시장의 핫 이슈. 여러분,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라는 말이 있죠. 피할 방법만을 생각하기보다는 처해진 상황을 적극적으로 대처하라는 뜻인데요. 하지만 인생을 살다 보면 반드시 피해야 하는 상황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친한 친구가 돈이 하나도 없는데 나한테 돈을 빌려 빚을 지고서 그 돈으로 도박을 한다고 하면 정말 환장하겠죠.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런 친구는 손절하고 다시는 안 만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만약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을 내가 살고 있는 국가에서 그것도 정부가 나랏돈으로 도박을 한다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에이, 어떻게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죠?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지구 반대편 엘살바도르에서 이런 영화 같은 사건이 발생하고야 말았습니다. 이 사건의 주인공은 바로 이 사람, 나이브 부켈레. 나랏돈으로 비트코인 시장의 큰 손이 되겠다며 역대급 도박을 펼치다 지금은 경제 위기를 불러일으킨 엘살바도르의 대통령인데요. 최근 이 부켈레 대통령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라는 말을 인용해 엄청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그리고 지금 엘살바도르에는 무슨 일이 펼쳐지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코인버스와 함께 비트코인 큰손으로 등극한 엘살바도르의 비극적 운명에 대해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국가가 나서서 코인 큰손이 된다라, 이래도 되는 거예요? 엘살바도르 정부의 비트코인 사랑은 정말 어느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일론 머스크도 못 이길 것 같은데요. 엘살바도르는 지난해 세계 최초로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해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바로 이 법안을 추진한 사람이 엘살바도르의 대통령 나이브 부켈레입니다. 지난 5월 블룸버그 등 외신에 따르면 나이브 부켈레 정부는 지금까지 2,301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엘살바도르 정부가 국고로 비트코인을 사들이는 데 쓴 비용은 모두 1억 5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360억 원으로 추정되고 있죠. 게다가 지난해 10월에는 자국의 화산지대 지열을 이용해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비트코인 도시를 짓겠다고 했는데요.
문제는 엘살바도르가 화산 채굴 시스템을 확보할 자금과 인력, 자원, 인프라 건설 등 많은 부분에서 부족한 게 많다는 것입니다. 자국민에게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전력망도 부족하고 다른 복지나 기타 인프라 시설도 부족한 마당에 비트코인 도시를 만들 생각을 한 겁니다. 게다가 비트코인 도시를 위한 화끈한 세제 혜택까지 약속했는데요. 10%의 부가가치세 외에는 재산세나 소득세, 급여세 등 다른 세금까지 부과하지 않겠다고 했죠. 솔직히 우리 대한민국 국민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가실 겁니다. 비트코인 도시를 만들 예산으로 차라리 국민들을 위해 복지 인프라를 구축하는 게 더 낫잖아요. 그런데도 왜 엘살바도르 정부는 비트코인에 푹 빠지게 되었을까요? 그건 역설적으로 엘살바도르의 취약한 경제 구조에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처음 비트코인은 원래 기존 화폐를 대체하고자 하는 의도로 만들어졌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워낙 가치의 변동폭이 크다 보니 화폐의 기능보다는 투자의 수단으로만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많은 국가에서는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사용하지 않으려고 했죠. 법정화폐가 된다는 것은 국민 그 누구도 비트코인을 거부할 수 없고 세금도 비트코인으로 납부해야 되고 상점에서 비트코인을 내고 물건도 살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하지만 앞서 말했듯이 엘살바도르는 이런 문제를 알고서라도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만들 만큼 아주 취약한 경제 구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엘살바도르의 2018년 GDP 총액은 260억 달러로 세계 총 GDP 81조 달러의 0.03%에 불과합니다. 참고로 2020년 대한민국 GDP가 1조 5,860억 달러니까 엘살바도르와 한국의 경제 규모는 무려 61배나 나는 거죠. 이렇게 엘살바도르의 경제가 약하다 보니 수많은 엘살바도르 국민들은 해외로 나가게 되는데요. 보통은 미국으로 넘어가 일을 하고 받은 달러를 고국에 남아있는 가족들한테 송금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엘살바도르 이주 노동자들이 보내는 달러 송금액이 엘살바도르 전체 GDP의 무려 24%에 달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렇게나 많은 돈을 송금하는데 그 수수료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안 그래도 해외 거주자들에 대한 경제 의존도가 높은데 그 수수료라도 낮추고 싶은 생각이 정부 입장에선 들 수밖에 없는 거겠죠.
게다가 기존의 자국 화폐로는 감당할 수 없는 인플레이션이 발생하자 결국 엘살바도르는 나라 단위 물가를 어쩌지 못하고 2000년부터는 자국 화폐를 폐지, 아예 달러가 기본 화폐로 자리 잡게 됩니다. 덕분에 물가는 어느 정도 잡혔지만 미국의 통화정책과 자금 사정에 따라 자기 나라 경제가 흔들거린 처지가 된 것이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팬데믹으로 인한 경제 불안까지 이어지자 경제를 살리기 위한 비책으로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하고 국고를 들여 투자를 하게 된 것이 지금의 엘살바도르의 현실입니다. 자국 통화가 없기 때문에 정부 지출을 확대하고 싶어도 화폐를 마음껏 찍어낼 수가 없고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는 노릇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도시에 비트코인 채굴소를 만들어 화폐량을 늘려보겠다는 겁니다. 또 중동에서 나오는 석유처럼 비트코인을 통한 새로운 금융시장을 만들어 비트코인 거래의 중심축으로 우뚝 서보겠다는 야심찬 계획도 숨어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만 보면 나이브 부켈레 정부의 원대한 야심에 국민들도 화답할 것 같잖아요. 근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국민들의 반응은 매우 회의적이죠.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하는 것에 대해 엘살바도르 경제인과 시민 1,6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기업인 가운데 47.8%는 투자나 일자리 창출, 경제 개선 그 어떤 효과도 없을 것이라고 답했고 시민들 가운데 93.2%는 비트코인으로 급여를 받고 싶지 않다라고 답했습니다. 그럼 피디님께 질문해 볼게요. 솔직히 피디님이라면 비트코인으로 월급 받으실 수 있으세요?
아, 그렇게 변동성이 심한 비트코인으로는 월급 못 받을 것 같은데.
그쵸? 보세요. 지금 제 앞에 있는 피디님도 못 받는다고 하시잖아요. 사실 그냥 간단하게 한 번만 생각해봐도 답이 나옵니다. 지금 당장 비트코인으로 월급부터 간단하게 커피 마시는 것까지 모든 지출을 비트코인으로 한다고 생각하면 정말 아찔하지 않으세요? 커피 한 잔 사려고 했는데 몇 초 뒤에 비트코인의 가치가 떨어지면 못 사게 되거나 반대로 백반 한 끼 먹고 있는데 비트코인의 가치가 막 올라가면 밥을 빨리 먹던지 아님 미리 계산을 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아주 일상 자체가 투기판 도박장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아찔한 도박을 엘살바도르 정부가 자국민을 상대로 실시한 거죠. 아니나 다를까 현실은 냉혹하기만 했습니다. 아까 엘살바도르의 비트코인 보유 개수가 2,301개, 구입에 쓴 비용은 우리 돈으로 약 1,360억 원에 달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지금 이 비트코인 어떻게 됐을까요? 네, 683억 원 수준으로 가치가 뚝 떨어지면서 무려 50% 이상이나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안타까운 사실은 올 1월에 한국 돈으로 8천억 규모의 국채를 상환해야 하는데 국가 단위로 산 비트코인으로 크게 한탕해서 갚는다를 시전하려 했지만 지금은 오히려 상환할 가능성이 매우 낮아지면서 디폴트까지 우려된 상황이죠. 이렇게 국민의 열쇠로 시작된 도박이 실패할 기미가 보이자 일각에서는 나이브 부켈레 정부가 자신들의 부정부패를 감추기 위해 비트코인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냐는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고 있습니다. 경제난을 비트코인으로 타개하겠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국제사회 이목을 끌고 뒤로는 자국 정치인 탄압이나 비리를 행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의심인 거죠. 솔직히 상황이 이렇게나 악화가 되었으면 국가의 수장이란 사람이 국민들한테 사죄하고 그게 아니라면 자중하는 모습이라도 보여야 하잖아요. 근데 이런 상황에 나이브 부켈레 대통령은 나서서 비트코인 80개를 1만 9천 달러에 매수하는 기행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에 한술 더 떠 차트를 보지 말고 인생을 즐겨라, 인내가 주요 포인트 라며 존버를 외치면서 국민들의 원성을 더욱 사고 있는데요. 과연 비트코인 투자로 나라의 경제를 살려보려고 하는 엘살바도르의 꿈은 이루어질까요? 아니면 자신들의 부정을 감추기 위한 노이즈 마케팅에 불과한 결과로 마침표를 찍게 될까요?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지 엘살바도르 국민들이 이번 사건으로 인해 큰 피해를 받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